박미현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들썩들썩 신나는 노래교실. 자, 계절의 여왕 5월의 노래교실의 여왕 박미현 교수님 오셨습니다. 에너지 과다 박미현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선우경의 신나는 운전석 토요일에 여자 박미현 반갑습니다.
네네.
소리 질러!
네. 아, 토녀 박미현 교수님 이렇게 오셨고요.
네.
우리 신나는 노래교실이 오늘로 3회째고요.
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할 얘기는 조금 할게요.
그렇죠.
박미현 교수님과 함께한 이 3회째 첫 회 서지호 씨가 나오셔서 예, 일단은 서지호 씨는 그날 남이가를 불러주셨고, 예, 네네,
네. 그렇죠. 맞아요. 최신곡이고 전국에 처음으로 이 노래를 발표한 곳이 바로 네.
예. 제가 서지호 씨를 만난 이후로 2주 내내 우리가 남이가 남이가 이것 때문에 잠을 나 경기일겠어 진짜. 밤마다 뭐 운전할 때 뭐 할 때 내가 뭘 부르고 있어요.
네.
남이가 남이가 나 정말 너무 힘들어요. 중독성 있어요.
중독성이 네, 있는 거죠.
그런 일 있었고요.
네네.
아, 그리고 서지호 씨는 노래는 잘하는데 의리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오랜만에 본 저를 기억 못했어요.
네. 아하.
성격이 까칠한데 많이 성격이 누그러졌더라고요. 그래서 서지호 씨는 안지호가 됐어요.
아, 아. <laughs>
예, 예. 그랬죠. 자, 두 번째 출연자 누구였죠?
네, 우리 우연히.
네, 우연희 씨.
네.
우연희 씨는 본인이 본인 노래를 부르고 울었어요.
네.
노래가 너무 좋다고. 본인 노래를. <laughs> 그래서, 예, 그러면서 울먹였던 그런 일화가 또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일화가 탄생할지 기대되는 가운데, 저 텐션이 또 심상치 않은 저분들은 누구십니까?
네. 자, 본인들이 한번 직접 한번 소개하시죠.
네. 네네, 누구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박미현 교수님의 제자 김금남입니다.
네.
네,
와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우후.
김금남 노래
네. 예, 예.
네.
강사시고, 예, 예. 금남이라는 건 남자는 이제 별로, 이제 끝.
끝.
예.
<laughs> 네, 오늘 오면서 계속 그 이야기 했어요.
아유, 안타깝습니다. 참 마음이 많이 아픈 상황이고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박미현 교수님 제자 행복비타민 한지원 인사드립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와, 근데 이제 제자라고 하셨는데 세상에 저렇게 에너지가 들끓고 계세요.
네네. 예.
예, 예. 아우라가 대단하신 분들 이렇게 모시고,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요?
자, 일단 오늘 함께할 노래는 우리 임영웅 씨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네. 네. 아, 그럼 임영웅 씨는 이제 언제 들어오시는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저의 힘으로는 안 되고 우리 TBN 교통방송 우리 선우경의 신나는 운전석 힘을 빌려서 한번 꼭 초청해 주시면 제가 오히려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아, 네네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우리가 일단 배워야죠.
아, 그렇죠.
예. 그를 알고 나를 알면 언제 오시려나?
네. 그렇죠. 이 노래가 지금 방송에서 14년 만에 트로트 장르로 1위를 달린 곡이에요.
<laughs> 네네. 네. 그렇습니까?
네네. 그 영광스러운 노래를 먼저 원곡으로 한번 청해 듣고 그러고 가야 되겠죠?
네. 네. 그럴까요?
네.
네. 임영웅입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를 이제 들을 거고요.
네.
임영웅 씨 하면은 설운도 씨하고도 인연이 깊죠?
그렇죠. 왜냐하면 설운도 씨의 보랏빛 엽서라는 노래를 커버를 해가지고 유튜브 조회수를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렸거든요.
네네.
이제 그게 연이 되어서 이번에 우리 설운도 씨가 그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직접 작사 작곡해서 임영웅 씨에게 선물해 준 곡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일단은 원곡을 들을까요?
그렇죠.
예, 임영웅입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아, 명곡이네요.
네, 정말 우리 이 바리톤의 음성이 풍만한 그 울림을 주는 우리 임영웅 씨 목소리에 딱 적합한 노래를 우리 설운도 씨가 이렇게 선사를 했는데요.
예. 네. 네. 네.
자, 이 노래는 크게 세 파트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네네.
전반 부분은 우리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 이 노래 또한 임영웅 씨가 커버를 해가지고 상당한 조회수를 올려준 노래거든요.
네.
그래서 전반 파트는 그러한 감성으로 노래를 불러주시고, 막 또 소리가 고조되는 중반 파트는 노사연의 바램, 네, 바램을 네, 샘플링했다고 합니다.
네네. 네. 네. 아, 그 느낌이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고조되는 부분은 또 저하고 함께 배우고 익히면서 마무리는 그야말로 보랏빛 엽서, 설운도 씨의 또 명곡 탄생이죠. 그 노래를 커버라기보다는 이제 샘플링한 노래니까, 자, 일단 저희가 같이 한번 또 우리의 목소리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몸 좌우로 움직여주시고 허리 쭉 펴시고요. 자, 이 노래는 울림이 있어야 되니까 바이브레이션과 볼륨감 있게 불러주는 노래입니다.
네네. 자신 있어요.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셋, 넷 소중한 사람인지, 셋, 넷 세월이 흐르고 보니, 셋, 넷 이제 알 것 같아요. 셋, 넷 반복. 당신이 얼마나 내게, 셋, 넷 필요한 사람인지, 셋, 넷 세월이 지나고 보니, 셋, 넷 이제 알 것 같아요. 박수. 자, 여기까지가 전반 파트예요.
네. 그렇군요.
네, 저희가 네.
아니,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제서 알면인지, 이거 어쩌자는 거예요?
<laughs> 이제라도 터득하니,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다행이지 않아요?
네. 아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그러게요.
이제서 알아서 어떻게 할 건데요? 이제 어떻게 할 건데요? 예, 말씀해 주세요.
뭐 이제라도 알았으니 뭐 감사해야 되죠 뭐.
네. 아, 이제 됐죠? 이제 가면, 이제 볼 거죠? 이제 지켜봅니다.
네. 자, 우리가요, 이 사자하고 거북이하고 달리기 대회를 해요.
예. 네. 네. 사자하고요?
거북이하고 받아 적고 그러세요.
사자, 예. <laughs> 아니요.
<laughs> 그런데 왜냐면 사자하고 거북이하고 시합 달리기를 하는데 사자가 볼 때 거북이가 저하고 시합을 하겠다니 얼마나 우스워요.
왜냐하면 나는 알아야 되니까. 사자하고 거북이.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딱 위아래를 훑어보더니, 야 거북아, 너 그 무거운 가방이나 벗어 제껴라.
네. <laughs> 거북이한테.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또 존심이 상하겠습니까?
예, 예. 네.
거북이라고 지겠습니까?
네네.
예, 딱 한번 눈을 흘겨보더니 사자야 너는 머리나 묶어라.
네.
<laughs>
<laughs> 아니, 교수님, 지금 저한테 하시는 말이에요?
네. 아니, 아까 바깥에서 듣는데 박종규 우리 작가님이 우리 선우경 아나운서한테 야, 머리나 묶어 이랬다고.
아니, 아.
그러니까 갑자기 이 생각이 나서 오늘 이 노래를 부를 때는 머리를 묶고 배워야 됩니다.
나 갑자기 이렇게 작아지면서 저 머리 묶고 있을 동안 노래하고 계세요.
네. 자, 이 노래는 긴 것 같아도 딱 6줄이에요.
이렇게. 지금. 네네.
지금 부른 거는 딱 4줄, 4소절.
네. 네.
한 마디가 한 줄이 4마디고 이걸 한 소절이라고 하는데 우리 지금 두 소절을 반복했습니다.
네.
자, 요 소절은 어느 노부부의 60대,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예요.
알겠습니다. 네.
자, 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워렌 버핏을 아시죠? 이분이 올해 90살이 넘으셨어요.
네. 예, 예.
대단한, 2018년도 기준으로 이분의 자산이 약 90조 원이라고 알려졌어요.
네네. 네.
그렇게 성공하신 분의 이야기가 물어봤어요. 당신은 이렇게 이 지난 과거를 되돌아봤을 때 성공이란 정의를 어떻게 내리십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이 부분이 하는 사람 뭐라고 하냐면 어떤 사람들은 성공을 원하는 것을 많이 얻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이 나이에 되어보니 나를 사랑해줬으면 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면 그게 성공이라는 거예요.
네. 네.
딱 이 노래를 대변해요. 이 나이에 이제 소중한 걸 알았으면 어떻게 하냐는 게 바로 딱 그 소절이에요.
네네. 네. 그 얘기예요?
네.
아, 지금 박미현 교수님의 이 10분 진행되는 동안 지금 사자 나왔죠? 거북이 나왔죠?
네.
워렌 버핏까지 나왔어요.
그렇죠.
이 강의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같은 노래 강사로서, 예.
예, 교수님의 강의는 항상 교훈이, 예, 그 노랫말에 맞춰서 교훈이 담겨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훈이. 네. 그렇다면 이것은 노래가 아니라 인생이다.
네.
그렇죠.
예, 그렇군요.
노래는 인생이네.
예, 계속하시죠.
네.
예.
그래서 예.
네.
<laughs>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제 긴 음을 추슬릴 때 소리가 흔들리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네. 네.
이럴 때 좀 소리를 옹골차게 아주 당차게 소리를 지르려면 아랫배에 힘을 주고 눌러 올라가는 창법을 쓰라는 거예요.
네네.
이거를 bending이라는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다 위에다 허공에 띄워놓고 다 흔들리지 말고 밑에서 아랫배 힘을 주고 당 하고 올라 끌어올라.
아. 네.
이거를 bending이라고 한다.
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얼마나 내게 텐션 있게.
네, 또 한번 눌러서 네, 또 한번 눌러갑니다. 소중한 사람인지 또 눌러 올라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여기서는 음이 살짝 떨구면서 쭈루룩 내려와 줘야 돼요.
네네.
세월이 내려오죠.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요 두 줄이 반복하고 마무리. 이제 알 것 같아요. 꼬랑지만 바꿔진다.
아.
이거를 우리 김금남 씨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준비.
김금남 예, 노래 강사님께서 네, 자, 흔들면서 갑니다.
네. 자, 몸 좌우로 움직여 주시고요. 자, 반복되기 전 두 줄을 할게요. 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좋아요. 아랫힘 주고 눌러 올라갑니다. 헤이.
소중한 사람인지.
옳지. 자, 다음은 한지원 선생님.
세월이 흐르고 보니
좋아요. 세, 아랫힘 주고 눌러. 올려요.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셋, 넷. 반복 소절. 네, 한지원 선생님 준비. 헤이.
세월이 지나고 보니
자, 여기는 달라지는 소절.
이제 알 것 같아요.
박수. 자, 노래를 참 잘해줬는데 이렇게 잔잔하고 느린 템포의 노래는 텐션, 리듬감을 줘야 되는데요.
네. 네.
특히나 이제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늘어지면 이제 나중에 노래가 3분 지나면 다들 이제 졸고들 계십니다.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알 것 이렇게 탕탕 튀어오르는 리듬감을 줘야 되는데 바로 끝소절이 있는 거예요.
아, 튀겨주는구나. 네네. 음.
이제 알 것 같아요. 우리 그 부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준비. 자, 이제 알 것 같아요. 시작.
이제 알 것 같아요.
같아요. 자, 연결하겠습니다. 중반 파트. 헤이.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눌러 올라가요. 옳지. 셋. 크게.
사랑해요, 속으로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박수. 지금 우리 이제 마무리 한 줄만 남겨놓은 채로 지금 중반 파트 세 소절을 함께 했거든요.
네. 네네. 네네.
자, 이 소절은 특히나 고음 부분은 전체 이 공간을 가득 메운다는 마음으로 이 비브라토를 넣어줘야 돼요. 그럼 사람들이 비브라토는 뭐고 바이브레이션은 뭐냐.
네.
그런데 비브라토는 이 라틴어 발음이고요.
예.
바이브레이션은 영어식 발음이에요.
아, 같은 말이구나.
똑같아요. 예, 라틴어 발음이냐, 요게 영어식 발음이냐 뿐이지 다 같은 말이라는 걸 알아주세요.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목에 흔들림을, 이렇게 떨림을 주면서 뒤로 갈수록 풍성한 감을 주어라. 예, 요 파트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당신, 당신이 아니라 당신 이렇게 확장, 풍만하게.
덜덜 떨면서.
자, 당신은 요 부분만 우리 김금남 선생님 가볼까요?
네. 네.
준비. 든 나의 사 준비 시작. 당신.
당신은 나의
좋아요. 잘 이쁘죠?
영원한 사랑.
자, 우리 한지원 선생님 사랑해요. 크게.
사랑해요.
아주 화끈하네요.
사랑해요.
절절하다. 예.
날 믿고 따라 준 사랑.
아, 두 분의 개성이 다 돋보이죠?
아니, 난 진짜 한지원 씨 사랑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나 막 사랑해드릴 거야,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예, 이 사랑해요.
예.
여기 부분에서 소리를 고조시키는 주는 건 좋은데 갑자기 사랑 이렇게 하게 되면 다들 이제 어우 시끄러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압력을 높여라.
예, 예. 네.
으, 사, 으, 사 이런 압력을 높여 주셔야지 으치 빠지면 사랑해요 어쩌자고 머리나 묶고 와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laughs> 자, 그러고 나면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마무리 소절 같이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고야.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요 마무리는 진짜 숨 죽여서 감동은요 소리를 지르는 것보다 읊조릴 때 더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고마워 읊조려 워요 행복합니다.
네.
니 여기서 하염없이 늘어지면 안 돼. 한 박자 반이라는 거를 기억하세요.
네.
저 고마워요. 준비 갈까요?
고마워.
준비 헤이. 고마워요 행복한 하나 반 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이렇게 하면 이 노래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눈물 나네요.
자, 그렇죠?
예.
우리 시간도 아주 쫀쫀하게 잘 배웠죠?
네. 네.
네, 1절이라도 한번 빨리 같이.
야, 1절이요?
네.
요거를 이제 나중에 다 함께 부르면서, 우리 청취자분도 다 함께 부르면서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네. 네. 아, 돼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청취자분들 이제 운전하시는 분도 계시고 집에서 답답한 분도 계셔서 창문 여시고, 예, 운전 어떻게 자동차 창문도 좋고 집 창문도 여시고 힘껏 이제 부르시고 이렇게 할 겁니다.
네. 네.
같이 할 거고요.
아, 예, 좋습니다.
김금남 씨는 인생이 지금 참 칼칼했죠.
네.
그죠? 노래 다 나와요. 제가 듣는 순간 느꼈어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한지원 씨는 이제 속상한 일도 많았지만 <laughs> 사랑해 드릴게요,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이에요. 예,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맞죠? 제 말이 맞나요?
네.
네네, 뭐, 그런 것 같았어요. 예. 호소력 있는 두 분과 이렇게, 예, 배워봤습니다.
네.
이 노래가 매력 있네요.
네. 요즘은 이거 14년 만에 정말 트로트 차트 1위를 모든 장르 망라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노래가 바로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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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내 주변, 내가 박미현이가 혼자 이 자리에 있지 않잖아요.
네.
소중한 내 가족 남편이 있기에.
네.
그런 것처럼 우리 임영웅 씨는 주변에 사랑하는 팬들이 있기에, 그래서 팬들을 위한 헌정곡으로 이 노래를 또 불러줬기 때문에 더 감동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겠죠. 네. 4987 김상배 씨께서는 수위에는 주머니가 없습니다. 딱 이렇게 해주셔서 또 명언 남기셨습니다. <laughs> 별빛 같은 사랑아 임영웅의 노래 배우면서 예, 노래교실은 마칠 거예요.
네.
예, 어떤 거 주의하면서 이제 부를까요? 예, 전주 주시고요. 네.
자, 감성에 일단은 충실해야 됩니다.
네. 충실해서.
주변 분들, 가까이 있는 내 분들에게 정말 인정받을 수 있는, 내가 먼저 사랑을 해야 남들도 저를 사랑을 해주는 거잖아요.
네. 예. 네.
네. 자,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노래죠. 같이 부르겠습니다.
네.
예.
자, 몸 좌우로 헤이. 이렇게 허밍으로 해주셔야 시작이 수월하게 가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시작을 참 어려워하거든요. 자, 허밍으로 따라가면서 네 박자 갑니다. 하나, 둘, 자리 뺨 주고 눌러 올라가요.
청취자 여러분도 같이 시작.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이런 부분을 리듬감을 줘야 처지지 않죠. 자, 눌러서 힘껏. 헤이.
세월이 흐르고 보니
자, 눌러 올라갑니다.
이제 알 것 같아요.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리듬 주고.
당신이 얼마나 내게
좋아요. 헤이.
필요한 사람인지
셋, 넷.
세월이 지나고 보니
요 부분이 아주 음정이 까다로워요.
이제 알 것 같아요.
리듬감 좋았어요. 헤이.
밤하늘에
자, 풍만한 볼륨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자, 압력을 높여서 터트리는 거예요.
사랑해요.
속소리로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자, 속삭이듯 절제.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한 박자 반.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중간 박수.